안녕하세요. 저는 요양병원에서 삼십 년 넘게 간호사로 일해온 송지은입니다. 그동안 오천 명 이상의 노인 환자들을 보살펴드렸고 그분들의 마지막 순간도 함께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내 남편은, 내 아내는 과연 얼마나 더 곁에 있어줄 수 있을까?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남았을지 두려워하면서도 정작 그 마지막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제가 현장에서 지켜본 수천 명의 사례에서 알게 된 것은요. 아픈 분들께서는 돌아가시기 일 년 전부터 아주 분명한 신호를 보내고 계신다는 거였어요. 그런데 가족들이 그 신호를 몰라서 또는 대화하기가 꺼려져서 아무 준비도 못한 채 슬픔만 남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방송을 끝까지 들으신다면 그 신호를 분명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호가 왔을 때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아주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이 내용을 들으시고 임종이 가까웠을 때 나의 가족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 보는 것 어떨까요? 좋아요와 구독은 이 방송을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할 수 있도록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 눌러주시고 오늘의 이야기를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이천십구 년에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사망 일 년 전부터 뚜렷한 전조 신호를 보인 사람이 무려 구십이 퍼센트였지만 그걸 가족이 알아차린 비율은 겨우 십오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대부분은 그 신호를 그냥 피곤한가 보다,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며 지나쳤던 거죠. 그럼 이제 제가 직접 목격하고 또 가족분들께 꼭 전해드렸던 그 다섯 가지 신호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식욕 저하와 체중 변화입니다. 어르신이 갑자기 식사를 잘 못하신다, 입맛이 없다, 양이 줄었다, 자꾸 남긴다. 그렇다면 그냥 입맛이 떨어진 게 아니라 몸 전체가 아주 깊은 변화를 겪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 계셨던 박노수 어르신은 평소에 식사량이 많기로 유명했습니다. 항상 두 그릇은 뚝딱 비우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숟가락을 놓는 속도가 점점 느려졌고 한 그릇도 겨우 드시고는 남기기 시작했어요. 가족들은 입맛이 없나 보네, 나이 들면 입이 짧아지지 하고 넘어갔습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한 노쇠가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보면 뇌 속 식욕을 담당하는 중추가 기능을 멈추기 시작한 것이고 소화 기능도 급격히 떨어지며 음식이 부담으로 느껴지는 상황이 시작된 겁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억지로 밥을 먹이려 하거나 왜 안 먹어? 밥 좀 먹어야 힘이 나지라고 다그치면 오히려 어르신의 정서가 더 불안해지고 위축될 수 있습니다. 제가 늘 가족들에게 말씀드리는 건 이겁니다. 함께 먹으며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을 목표로 하자고요. 소화가 잘 되는 죽이나 미음, 따뜻한 국에 반찬 한두 가지, 그리고 옆에서 다정한 이야기 나누며 먹는 식사. 그게 바로 어르신들이 마지막까지 가장 감사해하는 시간입니다. 이 식욕 저하와 체중 변화는 가장 처음 나타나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두 번째 신호는 바로 극심한 피로와 무기력감입니다. 가족들은 처음엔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요즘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잠을 설쳤나 보지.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지만 저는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건 단순한 게으름이나 컨디션 문제가 아니라 몸이 정말 에너지를 절약하려는 상태로 바뀐 걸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최순영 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 할머니는 정말 부지런하신 분이었어요. 아침 여섯 시면 꼭 일어나셔서 마당 청소하고 밭에 물 주고 산책까지 다녀오시는 게 일상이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일어나시는 시간이 자꾸 늦어졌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토록 좋아하시던 뜨개질, 화초 돌보기, 이런 취미 생활을 하나둘씩 안 하신다는 겁니다. 그냥 소파에 앉아 멍하니 계시고 말씀도 줄어들고 표정도 많이 무뎌지셨어요. 가족들은 우울한가 보다 심심해서 그런가 하며 자꾸 뭔가를 시키려고 했습니다. 산책을 시키고 친구를 만나게 하고 기운 좀 내세요, 힘내세요 하며 다그치기도 했죠. 하지만 저는 가족들에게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이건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심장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노인이 임종을 앞두면 몸은 모든 에너지를 아끼려고 합니다. 심장이 펌프질을 약하게 하고 혈액을 온몸에 돌리는 기능이 서서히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서 자동차가 기름이 거의 떨어졌을 때처럼 연료를 아끼기 위해 속도를 줄이고 최소한의 기능만 유지하는 상태로 전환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상태에서 자꾸 움직여라, 밖에 나가자, 힘내라 하면 어르신 입장에서는 몸도 힘들고 마음도 더 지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조용히 옆에 앉아 있기를 권유드렸습니다.
꼭 뭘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같이 앉아서 손 한번 잡아드리는 것만으로도 그분의 하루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존재로 함께하는 돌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피로와 무기력은 하루 이틀로 끝나지 않고 점점 심해진다는 점입니다. 요즘 좀 피곤하신가 보다가 아니라, 아, 우리 부모님 몸이 점점 정리하고 계시구나라고 생각을 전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바로 인지기능의 변화입니다. 기억과 현실이 바뀌는 순간 우리는 그분과 어떻게 함께해야 할까요? 조금 더 쉽게 말하면 기억이 뒤섞이고 시간 감각이 흐려지고 말이나 행동이 조금씩 낯설어지는 겁니다. 보통 가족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즘 말을 이상하게 해요. 지금이 몇 월인지도 모르고 같은 이야기를 자꾸 반복해요. 이건 단순한 깜빡깜빡이 아닙니다. 죽음을 앞둔 노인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매우 중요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지켜봤던 조병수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 어르신은 수학 선생님으로 평생을 사셨던 분이었습니다. 정말 총명하셨고 숫자에 강하셨죠. 학생들 이름과 성적까지 줄줄 외우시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양원에 오신 뒤로 점점 최근 일을 기억하지 못하기 시작하셨어요. 오늘 아침 식사도 기억을 못하시고 딸이 다녀갔다는 것도 잊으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삼십 년 전 제자 이야기는 아주 생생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그때 이명희라는 아이가 있었는데 말이야. 정말 곱고 착한 학생이었지. 그 아이가 나중에 선생 됐다더구나. 이렇게 과거의 기억은 선명한데 지금 이 순간은 자꾸 흘러가는 겁니다. 여기서 많은 가족들이 당황하십니다. 왜 과거 얘기만 하세요? 지금 얘기나 좀 해요. 이게 치매인가요? 하지만 이건 단순한 치매나 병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오히려 임종이 다가오면서 뇌의 기능 중 단기 기억 저장소가 먼저 꺼지기 시작한 겁니다. 우리 뇌는 현재의 정보를 저장하는 해마라는 부위와 과거 기억을 저장하는 측두엽이라는 부위가 있습니다. 그런데 죽음을 앞두면 해마의 기능이 가장 먼저 약해지면서 지금 일을 기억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반면에 측두엽에 저장된 오래된 기억은 마지막까지 살아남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은 지금 일은 잊어도 자녀가 어릴 때 입었던 옷, 첫 월급날, 젊은 시절 기억은 뚜렷이 떠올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많은 어르신들이 돌아가신 가족이나 친구 이야기를 자주 하십니다.
엄마가 꿈에 나왔어. 어제 형님이 왔었는데 죽은 줄 알았던 친구가 방문했어. 이걸 듣는 가족들은 무섭기도 하고 헛것을 본다며 걱정하시죠. 하지만 여러분, 이건 무섭고 이상한 현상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꽤 많이 연구된 현상입니다. 의학에서는 이것을 임종전 방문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죽음을 앞둔 사람의 반 이상이 이런 돌아가신 사람과의 접촉 경험을 하게 됩니다. 꿈인지 현실인지 구분이 모호한 그 순간에 가장 사랑했던 사람을 떠올리고 그들을 만나러 가는 준비를 자연스럽게 해나가는 과정인 겁니다. 저는 가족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기억은 어르신의 현실이에요. 그 속에서 위로받고 그리운 사람과 작별하고 계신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건 그분을 억지로 현실로 끌어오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 안 왔어. 엄마 지금 요양원이야. 집 아니에요. 이렇게 자꾸 바로잡으려고 하면 오히려 혼란과 불안만 커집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그 기억 속으로 잠시 함께 들어가는 겁니다. 형님이 오셨다고요? 그분은 어떤 분이셨어요? 엄마가 꿈에 나왔군요. 뭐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봐 주세요. 그 순간 어르신은 지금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기억 속에서 위로받을 수 있습니다. 기억이 흐려지는 건 슬픈 일이지만 무서운 일만은 아닙니다. 그건 마음속 깊은 이야기와 평생의 사랑을 정리하는 또 하나의 방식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호는 바로 감염이 자주 생기고 회복이 느려지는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몸살이나 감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이제 서서히 기능을 멈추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저희 요양병원에 계셨던 이정옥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정말 건강하셨어요. 혈압도 안정적이고 기력도 좋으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감기에 자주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기침이 몇 주씩 계속됐고 열이 떨어졌다가 다시 오르고 코막힘이 사라졌다가 또 반복됐어요. 처음엔 환절기라 그런가 보다 하고 항생제를 쓰고 주사도 맞으셨습니다. 그런데 이게 반복되는 겁니다. 가라앉았다 싶으면 다시 열이 나고 잇몸도 부어오르고 팔에 멍이 잘 들고 상처도 잘 아물지 않았어요. 보호자분은 왜 자꾸 이러죠? 병원에만 오면 더 약해지는 것 같아요 하고 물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설명드렸죠. 이건 병이 나서가 아니라 몸이 이제 그만 싸우겠다고 하는 신호입니다.
우리 몸은 평소에 외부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면역세포들이 총출동해서 싸웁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또 생의 마지막이 다가오면 그 면역세포들의 숫자도 줄고 힘도 떨어지고 싸울 힘이 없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많은 가족들이 약을 더 강하게 써야 하나요? 병원 옮겨야 하나요? 하고 고민하시는데요. 사실 그게 꼭 정답은 아닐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강한 약이 아니라 조기 징후를 미리 알아차리는 겁니다. 감염이 시작되기 전 몸이 보이는 미세한 신호들을 놓치지 않는 게 더 중요해요. 특히 주의 깊게 봐야 할 부분은 피부와 입술입니다. 피부가 갑자기 푸석해지거나 상처가 잘 생기고 잘 낫지 않거나 입술이 하얗게 마르고 갈라지는 현상은 체내 수분과 면역력 저하를 의미할 수 있어요. 가족으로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일은 이제 약으로 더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너무 덥지도 춥지도 않게, 건조하지 않게 습도를 유지하고 목이 마르지 않도록 소량의 수분을 자주 공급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호사로서 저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싸우는 시간이 아니라 쉬고 정리하는 시간이 시작된 겁니다. 이걸 알고 계시면 더 이상 왜 약이 안 듣지? 왜 계속 아프지? 하며 불안해하시지 않아도 됩니다. 몸이 자연스럽게 자기 역할을 다했다고 말하는 순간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마지막 다섯 번째 신호, 호흡과 순환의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게요. 가장 눈에 띄는 변화이자 가장 혼란스러운 순간이기도 합니다. 숨이 가빠지고 손발이 차가워지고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정동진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칠십 대 후반까지 마라톤을 하시던 정말 건강한 분이셨어요. 달리기가 내 인생이라고 늘 웃으며 말씀하시던 분이었죠. 그런데 일 년 전부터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다고 하셨어요. 이상하네, 예전 같지 않네 하며 웃으셨지만 점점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졌고 말씀하시는 도중에도 숨을 가쁘게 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부터인가 손끝과 발끝이 차가워졌고 얼굴이 창백해지고 입술도 파래졌습니다. 가족들은 무서웠습니다. 심장마비인가요? 산소가 부족한 건가요? 병원에 실려가야 하나요? 그 마음 정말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건 꼭 응급 상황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사람이 생의 마지막 단계에 접어들면 몸은 숨을 천천히 그리고 점점 다르게 쉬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정상 호흡은 규칙적으로 들숨과 날숨이 오가는 것이죠. 하지만 임종이 가까워지면 체인 스토크스 호흡이라는 특별한 호흡 패턴이 나타납니다. 이건 몇 초 동안 숨을 천천히 쉬다가 점점 속도가 빨라지고 그 후에 몇 초 동안 아예 멈추는 듯한 공백이 생기는 방식입니다. 가족이 보기에 숨을 멈췄나, 지금 가시는 건가 싶을 정도로 놀라운 패턴이 반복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건 죽음이 임박했다는 공포의 신호가 아니라 우리 몸이 마지막으로 산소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 조정하는 방식입니다. 심장은 더 이상 온몸에 피를 힘차게 돌릴 힘이 없고 그 결과 말단 부위인 손과 발에는 혈액이 충분히 도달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손끝과 발끝이 차가워지고 색이 푸르스름하거나 창백해지는 겁니다. 이때 가족들은 살려야 한다는 생각에 환자를 세워 앉히고 흔들고 혹은 산소통을 끌어오기도 하시죠. 이럴 때 가장 좋은 자세는 반좌위입니다. 즉, 침대에 기대어 상체를 약간 세우고 다리를 편안히 올린 자세. 이렇게 하면 폐가 눌리지 않아 조금 더 편하게 숨을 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온도와 습도를 조절해 주세요. 제가 가장 잊지 못하는 장면은 한 어르신이 마지막 숨을 내쉬기 직전 가족의 손을 꼭 쥐며 이렇게 말한 것이었어요. 고마워. 오늘은 정말 따뜻해. 그 말은 지금 이 순간이 두렵지 않다는 뜻입니다. 그 순간을 따뜻하게 지켜준 가족이 있었기에 그분의 마지막 숨은 평화로웠던 겁니다. 여기까지 우리는 노인이 세상을 떠나기 전 몸이 보내는 다섯 가지 신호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단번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하나 아주 조용히, 하지만 분명하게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얘기를 전해드릴게요. 이 신호를 눈치채셨다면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요. 바로 연명치료와 호스피스에 대한 생각을 가족과 함께 나누셔야 합니다. 우리는 보통 이런 이야기를 미루곤 하죠. 아직 건강하시니까 나중에 얘기하자. 그런 무서운 소리는 말도 꺼내지 마. 하지만 제가 현장에서 지켜본 수많은 가족들, 그분들이 마지막에 가장 많이 남기는 말은 이거였습니다. 그때 좀 더 일찍 얘기할 걸 그랬어요. 왜일까요? 막상 위급한 상황이 닥치면 그분은 말할 힘도 눈을 마주할 여유도 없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연명치료를 원하셨을까? 아니면 편하게 쉬고 싶으셨을까? 답을 몰라서 형제들끼리 싸우기도 하고 결정한 뒤에도 계속 후회하게 됩니다.
하지만 평온한 상태에서 미리 논의하면 가족 모두가 같은 방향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바로 그 이야기를 나눌 시간입니다. 먼저 연명치료라는 게 뭘까요? 말 그대로 생명을 연장하는 치료입니다. 심장이 멈췄을 때 인공호흡기를 연결하고 혼수 상태인데도 강제로 영양을 공급하고 몸속에 튜브와 주사 바늘을 꽂아서 생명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치료가 회복을 위한 게 아닐 수도 있다는 점이에요. 이미 의식이 없고 고통만 커지고 다시 일어날 가능성이 거의 없는 상황에서도 그저 기계의 힘으로 하루하루를 연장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치료를 받을 때 가족분들이 눈물을 흘리며 하는 말을 자주 들었습니다. 이게 과연 엄마가 원하셨던 모습일까요? 반면 호스피스는 조금 다릅니다. 이건 병을 고치진 않지만 고통을 덜어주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며 가족과 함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지켜주는 방법이에요. 마취과 전문의, 간호사, 사회복지사, 심리상담가, 심지어 종교적인 위로를 주는 분들까지 함께 모여 마지막까지 따뜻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집에서도 할 수 있고 전문 병동에서도 받을 수 있어요. 무엇보다 사람답게 삶을 마무리할 수 있게 도와주는 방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럼 연명 치료를 안 하면 포기하는 거 아닌가요? 호스피스를 선택하면 너무 빨리 끝나는 건가요? 그래서 가족과 미리 얘기를 나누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분이 마지막에 원하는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거니까요. 실제로 어떤 어르신은 호스피스를 시작한 후 딸과 단둘이 손을 잡고 찻집에 다녀오고 아들이 어릴 적 찍은 사진을 꺼내 함께 앨범을 넘기고 조용한 음악을 들으며 손주들과 식사를 따뜻하게 나누셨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시는 날 손을 꼭 쥐고 말씀하셨대요. 이만하면 충분해. 고마워. 여러분, 그 마지막은 눈물과 공포만으로 채워야 할 시간이 아닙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으셨다면 조심스럽게 가족에게 말을 꺼내보세요. 혹시 나중에 어떤 치료를 받고 싶으신지 생각해 보셨어요? 연명 치료를 받고 싶으신가요? 호스피스는 어떠세요? 이건 무서운 대화가 아닙니다. 그분을 끝까지 사랑하겠다는 약속입니다. 그 마지막을 병원에서든 집에서든 치료 속에서든 그분이 원하시는 모습 그대로 지켜드릴 수 있다면 그건 어떤 이별보다도 사랑 가득한 작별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 방송을 통해 단지 의학 지식을 전달하고 싶었던 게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삶의 마지막을 우리가 어떻게 사랑으로 준비할 수 있을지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우리 사회는 죽음이라는 말을 무서워하고 피합니다. 하지만 죽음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피할 수 없는 일이라면 미리 준비하는 게 가장 현명하지 않을까요? 어떤 분은 말합니다. 그래도 무섭고 슬퍼요. 그 마음 너무도 잘 압니다. 하지만 여러분, 죽음은 끝이 아니라 사랑을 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돌아가시기 전 사랑해요. 존경했어요. 미안했어요. 감사했어요. 잘 가요. 이 다섯 마디만 나눌 수 있어도 남는 사람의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돌보는 가족분들도 스스로를 꼭 돌보셔야 합니다. 당신의 건강, 당신의 마음도 똑같이 소중하다는 걸 잊지 마세요. 이 방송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혹시 오늘 들으신 내용 중 자신의 가족 이야기와 닮은 부분이 있으셨나요? 혹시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이야기가 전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비슷한 상황을 겪고 계신 분들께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살아온 시간만큼 떠나는 시간도 충분히 아름다울 수 있습니다. 이건 단지 죽음을 예측하기 위한 정보가 아닙니다. 어쩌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마지막 일 년을 사랑과 감동으로 채울 수 있는 열쇠가 될 겁니다. 그 따뜻한 작별을 우리 함께 준비해 보아요. 감사합니다.